안녕. 오늘 투어를 가는데 준비물을 좀 챙겨야 돼요. 이너웨어, 저지, 빕숏, 질렛. 혹시나 몰라서 질렛도 챙겨주려고 물통 700ml로 챙겨줍니다. 레이의 세대 들어가는 도레이의 세대를 싣습니다. 와, 날씨 좋겠다 오늘. 더울 것 같아. 와, 날씨가 진짜 개꿀. 와, 하늘 너무 예뻐. Entrance 도착. 와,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휴게소에 왔습니다. 근데 바람이 너무 부는데? 오늘? 오늘 좀 라이딩에 차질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와, 근데 너무 추워! 추워, 추워! 얼른 밥 먹으러 가자. <laughs> 밥 먹자. 맛있게 드세요. 유리문. 오, 미징. 아, 신발도 이제 오래 신었다.
지금 확인해 본 거지.
출발 준비 중. 신발끼 잡았다.
830 터치가 좀 더 좋나?
오늘 그러면 총 몇 킬로야?
80km?
80킬로?
예상은 80km. 40km 그러니까 40km가 uphill이고 나머지 다운이. 다 평타 평지 아닌 다운hill.
어. 평타, 평타, 평타. 너무 잘 굴러가, 자전거가.
이게 차이가 있다?
바다다! 와, 파도 봐. 우후! 와, 갑자기 바다. 출발한 지 5km 만에. 자, 이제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동해지! 야, uphill을 만끽해. <laughs> 그래서 10km, 13km 보급을 해야 됩니다. 보급 주세요.
넹. 그래서 오빠 햄버거 먹고, 햄버거 맛있겠다.
단 거보다 짠 걸 많이 먹더라고.
여기. 백인 됐죠?
근데 이거
<laughs> 몰샷이야.
우와, 맛있다.
맛있다.
무슨 맛이야 이게?
피넛 버터.
음.
원래 몽쉘보다 더 맛있어.
이거 하나.
Salty peanut.
응, 맛있다, 이거.
나 처음 먹어본데 맛있다. 짭짤하고 달고 단짠단짠. 뭐라고 위 내리지 않는다?
네, 내리지 않는다. 오늘의 목표는 내리지 않는다.
화장실 좀 갔다 와야 되겠다.
내리지 않는다.
<laughs> 알았어.
네.
박제. <laughs> 아, 저 산 중에 하나를 가야 된다. 동네를. 오, 날씨 너무 좋다. 이제 오르막을 올라가는데 이제 30km인데 40km까지 계속 오르막입니다. 안녕. 우와, 저 앞에 시작이다. 저 오르막이다. 여기 진고개 휴게소인데? 끝난 거 아니냐고. 오픈. 와, 날씨가 진짜 미쳤다. 날씨 너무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덥네요, 더워요. 그래도 차가 없다. 계속 경사도가 6, 8, 7 이 정도? 상승고도 지금 500m 올라왔어요. 네, 정상이 700m니까 200m만 더 가면 정상입니다. 힘내자!
와, 여기 멋있다.
와, 두세 개. 와, 진고개 정상 960m. 와, 오대산 국립공원 왔습니다. 괜찮았어?
무정차, 무정차. 안 내렸어.
안 내렸어?
네.
와, 역시 약속을 지켰다.
역시 몽쉘.
와, 허리가 너무 아팠다. 중간에 그거 에너지바 까먹어서 빼기 위해서는.
한 8km 내려가면 딱 편의점 있으니까 편의점에서 먹는 거.
편의점 또 갈 거야.
여기 <laughs> 왔어, 왔어. 나는.
이제 다운힐입니다. 다운힐하고 편의점 가서 보급하자. 아,
추운 게 좀.
52km.
근데 얘.
와, 너무 추워. 보급합시다.
아, 콜라 너무 좋습니다.
제로 콜라.
Yes.
에이, 왜 신고해? 아, 얼굴에 소금이. 뭐 예쁘게 생겼네. 갑시다. 53.8. 이제 빨리 가자. 이제 대관령 가는 중. 꾸준한 오르막입니다. 이제 대관령.
여기부터 이제 강릉까지 59km 남았습니다. 63km 지점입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요. 힘들어. 여기는 알펜시아.
만만하게 봤다가.
여기가 정상인 거죠? 맞죠? 인자에서 29km 남았던데 강릉까지? 파워젤을 급속 충전하는 미증. 대관령입니다. <laughs> 이거 너무 이상해. 무서워요 이거. 대관령. 와, 진짜 가까이에 있다 이거. 엄청 가까이 있어요. 72km 지점이고. 너무 춥다. 네, 내려가자. 조심히 다운힐. 끝났어, 끝났어. 왔다. 도레이 안녕.
아, 그렇다.
짠, 정지. 종료. 자, 오늘 95km 탔고 4시간 44분.
아, 만만하게 보면 요약 눌러봐, 요약.
와우, 힘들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기 먹으러 갑시다. 자전거 귀여워, 바깥에. 맛있겠다.